자, 그럼 지금부터 각 브러쉬별 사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저희가 첫 번째로 세라믹 롤 브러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세라믹 롤 브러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은 열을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요. 브러쉬를 쥐실 때 가까이 쥐시면 화상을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브러쉬를 잡고 스타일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사용법은요, 전체적으로 빠르게 컬감을 잡으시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브러쉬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드라이 윗부분부터 훑어주시면서 사용을 하시기보다는 가볍게 한번 드라이 열을 주셔서 모질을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드라이 시 텐션감을 이용하셔서 스타일링을 진행하시면 되시는데요. 끝부분부터 저희가 winding을 해주셔서 자, 왼손으로 브러쉬 윗부분을 잡으시고 강하게 텐션을 주시면서 스타일링을 진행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럴 때 저희가 winding 시 전체적으로 열을 주시면서 스타일링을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자, 한 번에 브러쉬를 말아서 열을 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저희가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전체적으로 텐션감을 주면서 안정적이게 winding이 끝나셨으면 마지막 winding이 끝난 시점에서 blow dry 열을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브러쉬는 세라믹 패들 브러쉬인데요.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젖은 모발을 말리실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모발을 말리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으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 시 두피 안쪽부터 모발 끝까지 모발을 빗어 주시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주먹진 형태로 브러쉬를 잡으시는 것보다는 엄지손가락과 첫 번째 손가락으로 브러쉬를 잡아주신 이후에 안쪽부터 모발 끝까지 빗어서 스타일링과 모발 건조를 진행해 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브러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실 때 혹시 저희가 간단하게 in curl이나 아웃 curl로 컬을 형성을 하고 싶으시면 전체적으로 브러쉬를 원하는 방향으로 훑어주시면서 모발을 건조하시게 되시면 더욱더 쉽게 스타일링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이 세라믹 날 자체가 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blow dry나 모발 건조해 주실 때 전체적으로 모발을 blow dry와 함께 건조시켜 주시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모발을 말리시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모발을 건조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보어 브러쉬는요, 전체적으로 도모로 형성이 돼 있는 브러쉬인데요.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그 황동색에 저희가 열 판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서부터 열이 나와서 세팅감이 있는 스타일을 연출하시기 굉장히 쉬운데요. 전체적으로 이 구성되어 있는 이 돈모가 젖은 머리나 저희가 부스스한 머리를 스타일링 해주실 때 모발결을 빠르게 정돈해 주시면서 윤기감 있는 스타일링을 진행하실 수 있다는 게 이 브러쉬의 특징입니다. 자, 잡으시는 법은 세라믹 브러쉬와 다르지 않는데요. 윗부분에 열 판넬이 있기 때문에 양손으로 스타일링 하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으시고요. 전체적으로 한 사용하실 때 한 손을 이용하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모발결을 정돈을 해줘야 되는 브러쉬이기 때문에요. 모발 안쪽부터 저희가 강하게 텐션감을 주면서 블로우 드라이와 함께 모발결을 정돈해 주시고요. 끝부분에 저희가 winding이 필요한 경우에는 왼손을 이용하셔서 브러쉬와 함께 자, 텐션을 주시면서 winding을 해주시면 더욱더 저희가 깔끔하게 컬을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안쪽에 황동 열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winding이 끝난 뒤에 열을 주시는 게 아니라요. winding 중간중간에 저희가 블로우 드라이기를 이용하셔서 열을 주시고 winding을 해주시면 안쪽에서 저희가 풍부하게 세팅 판넬에 의해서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더욱더 풍성한 스타일링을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저희 패들 브러쉬, 보어 패들 브러쉬라고 부르고 다른 말로는 보어 클래식 브러쉬라고 불리는 브러쉬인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저분하게 winding 후나 세팅 이후에 지저분하게 모발이 세팅이 돼 있을 때 모발을 빗어서 정돈을 해주시는 브러쉬고요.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브러쉬 손잡이를 잡으시고 스타일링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더 효과적으로 스타일링 하실 수 있으신 방법은 브러쉬 바디를 손으로 쥐시고 스타일링 하시는 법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저분하게 컬감이 있을 때 자, 손과 함께 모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모발을 빗어주시면 되시고요. 이때 왼손을 이용하셔서 저희가 텐션을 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모발을 빗어서 정돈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이 teasing 브러쉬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backcomb이나 그 외에 top 부분의 볼륨을 살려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브러쉬인데요. 저희가 블로우 드라이 실 때 전반적으로 이런 뿌리 부분의 볼륨이 필요하실 때 블로우 드라이와 함께 저희가 뿌리 부분을 살려주실 수 있으시고요. 두 번째 장점은 backcomb을 쉽게 넣으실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저희가 흔히 backcomb을 넣으실 때 선생님들이 꼬리빗이나 그 외에 커트빗을 이용해서 backcomb을 넣으시면 풍성하게 볼륨이 살지도 않고 모발이 안쪽에서 많이 엉키십니다. 그래서 teasing 브러쉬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쉽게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backcomb을 넣으실 수 있는데요. 먼저 잡는 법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브러쉬를 잡는 법을 사용하시기보다는요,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브러쉬를 세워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으로 backcomb을 넣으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전체적으로 브러쉬로 모발을 빗어서 원하는 높이만큼 올려주신 다음에 브러쉬 날이 윗부분을 향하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손목의 스냅을 이용하셔서 backcomb을 넣으시면 이렇게 쉽게 backcomb을 넣으실 수 있으신 브러쉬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각 브러쉬별 저희가 특징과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선생님들이 살롱에서 스타일링을 진행하실 때 blow dry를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선생님들 모두가 쉽게 스타일링을 진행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